안녕하세요. 위고짐 트레이너 심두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팔과 탄탄 복부 만들기 첫 번째 시간, 팔 바깥쪽 팔뚝살 제거 프로젝트 시간입니다. 자, 팔 바깥쪽 팔뚝살이라고 보통 말을 하면은 음, 팔 근육을 예를 들어 봤을 때 여기 손바닥, 손바닥 위쪽 라인으로 타고 올라오는 데를 이두근, 상완 이두근이라고 하고요. 이 손등, 손등 라인을 타고 올라오는 것을 상완 삼두근, 삼두근이라고 하고, 보통, 보통 고민하시는 팔뚝살이 이쪽 부분이기 때문에 삼두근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하지만 팔뚝살을 고민하신다고 해서 이쪽 운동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팔은 둥글기 때문에 여기 상완 이두근과 삼두근을 같이 운동을 해줘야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상완 삼두근, 팔뚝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자극할 수 있는 근육 운동을 마찬가지로 A, B, C로 나누어서 저하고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김없이, 무게 없이 느낌 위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느낌을 찾으시고 자세를 잡으신 다음에 무게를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삼두근이라고 한 거는 말 그대로 삼두, 머리가 세 개예요. 세 갈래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팔 바깥쪽 하나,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 개, 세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장두라고 하는 여기 팔 바깥쪽 이 부분이시죠. 자, 첫 번째 A 동작 시작할게요. 자, 손바닥을 이렇게 붙인 다음에 팔을 내 머리와 어깨와 일직선이 되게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은 이렇게 서로 밀고 있는 텐션을 항상 유지시키는, 유지시켜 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자, 그대로 내려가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쭉 위로 밀어줄게요. 하나, 둘, 자, 팔은 끝까지 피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대한 팔꿈치가 앞으로 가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쭉, 넷, 다섯, 여섯, 들이마시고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두 번째 B 동작은 한 팔씩 운동을 해볼 건데요. 조금 더 이쪽에 느낌을 가져가면서 하실 수 있으세요. 자, 한쪽 손을 여기 골반 위에 얹으시고 한쪽 팔을 마찬가지로 쭉 이렇게 일자로 일직선이 되게 뻗으신 다음에 주먹을 살짝 쥐고 위로 쭉 밀어줍니다. 하나. 자, 앞으로 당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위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먹이 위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그대로 위로 후. 하나, 들이마시고 둘, 셋, 어깨하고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동작 C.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풀고 데드리프트 자세, 등 운동할 때 기억나시죠? 중심이 앞으로 가도록 살짝 몸을 기울입니다. 기울인 상태에서 팔이 몸통, 기울어진 내 몸통이랑 일직선 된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통에 완전히 밀착시키신 다음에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호흡을 내쉬면서 주먹을 살짝 쥐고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하나, 쭉 끝까지. 둘, 끝까지 쭉 밀어주셔야 돼요. 셋, 들이마시고 후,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움직임을 느끼면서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에이비씨 첫 번째 세트 진행을 해보았고요. 자, 저희가 뭘 들고 운동을 하진 않지만 무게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엄연히 내 팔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 몸의 body weight를 이용해서 이제 근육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최대한 무게가 무겁지 않기 때문에 반동을 쓰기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모든 근육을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에 모든 근육을 자극할 수 있게 느낌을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세트는 그대로 쭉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그대로 손바닥 붙이고 넘겨서 그대로 손바닥 미는 텐션 유지. 후, 하나, 둘, 앞으로 아니 위로, 셋, 넷, 다섯, 팔도 안 펴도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렸다가 두 번째 한 팔씩 허리에 손 얹으시고 그대로 쭉 주먹 살짝 쥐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세 번째씩 무릎 풀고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 몸통 기울기랑 맞춰서 후, 하나, 둘, 셋, 쭉 끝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해보았습니다. 자, 쉬었다가 이어서 세 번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팔을 끝까지 쭉 쥐어 짤 때 관절을 보통 이제 락아웃 시킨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퉁 튕기게 되는, 튕기게 되는 게 이렇게만 꼭 팔을 피실 필요 없으시고, 이렇게 튕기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동안 내가 가져왔던 느낌이 끊기게 되죠. 그래서 관절을 튕기는, 이렇게 아웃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끝까지 쥐어짠다는 느낌으로 쭉 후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아웃시키지 마시고, 이해가시죠?
자, 세 번째 세트 진행해 볼게요. 힘내시고, 자, 이번엔 뒤에서 쭉 손바닥 밀고 쭉 하나, 둘, 천천히 셋, 쭉 늘려줬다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렸다가 한 팔씩 허리에서 얹으시고 쭉 넘겨서 주먹 살짝 쥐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쭉 올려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마지막 십. 쭉 기울이고 몸통 붙이고 호흡 내쉬면서 하나, 부드럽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쥐어짜듯이 넷, 다섯. 자, 이렇게 세 번째 세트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팔 운동이 끝나시면은 여기가 약간 묵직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제 근육의 느낌이라는 게 근신경이 움직이면서 나한테 뇌로 전달을 해주는 신경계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교적 신경이 발달되어 있는 손, 손과 가까운 팔은 이제 다른 부위의 운동보다는 비-, 느낌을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부드럽게 잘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스트레칭. 자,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쭉 넘겨서 팔 바깥쪽.
하나, 쭉 제가 운동한 여기 부위 늘려준다고 생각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위로 꽉 지키고 쭉 어깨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관련 스트레칭까지 진행해 봤고요. 스트레칭은 모든 부위를 하는 것도 좋지만 뭐 시간이 없다거나 간단하게 진행을 하실 때는 내가 오늘 트레이닝, 운동을 한 부위를 중점적으로 즉 운동을 해서 뭉칠 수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길게 이제 정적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고짐 트레이너 심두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고짐 트레이너 심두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